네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생존주식 홍의진입니다. 자, 이제 3월 두 번째 주에 대한 어떤 일정들을 우리가 좀 체크를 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부분에 대한 어떤 전략들 또 이야기를 좀 나눠 보도록 할 텐데요. 자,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지금 보시면은 <clears throat> 이제 3월 둘째 주에 이제 어떤 또 일정들이 있고, 우리가 또 이제 어떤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제 그런 것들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엄밀하게 따지면은 세 번째 <laughs> 주가 좀 맞는 것 같아요. 그죠? 세 번째 주로 수정을 할게요. 자, 일단 좀 볼 텐데, 우리가 이제 그 3월 10일부터는 미국 서머타임이 이제 시행이 됩니다. 그러니까 서머타임이 시행이 되면 어떻게 한 시간 빨리 모든 것들이 이제 진행되는 거죠. 그러니까 10시, 우리나라 시간으로 이제 정규장이 미국이 10시 반, 그 다음에 새벽 5시에 끝나게 이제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뭐 우리나라는 뭐 이제 변화가 되는 건 없는데, 일단은 뭐 미국, 유럽 쪽, 요쪽이 서머타임이 시행되면 우리나라 시간으로 이제 1시간이 좀 빨라진다. 이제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BTFP 종료가 또 예정이 좀 돼 있는데, 이제 요 부분들이 이제 뭐냐면요. 은행 기관 대출 프로그램이라는 게 있어요. 우리가 이제 작년 3월 달에 은행들이 이제 중소은행들이 이제 파산을 했죠. 뭐 실리콘밸리 은행이라든지 이런 어떤 은행들이 이제 파산을 하면서 급하게 이제 어떤 자금 지원 뭐 이런 것들이 또 진행이 됐단 말이에요. 근데 이제 그 대출 프로그램이 만기가 이번에 이제 종료가 됩니다. 그래서 자금 여력이 없는 은행들이 여기서 또 나타날 수도 있기 때문에 약간 이제 채권 시장의 어떤 금리 변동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나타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현재로서는 이런 부분들이 좀 중요하게 좀 바라봐야 될, 그러니까 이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지금 모덱스 2024 물류산업 전시인데, 이거는 티라유텍 자회사 요쪽과도 또 연관이 좀 돼 있고, 그 다음에 지금 뭐 전고체 배터리를 개발한다, 뭐 산업부 보도계획 이런 것들이 또 예정이 돼 있습니다. 근데 이제 뭐 지난주에 전고체 배터리 관련주들의 흐름이 워낙 또 강했기 때문에 사실상 요것 때문에 추가적으로 뭐 급등을 할 거냐, 예, 그거는 뭐 체크는 해봐야겠지만 일단 체크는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화요일 날은 미국 CPI가 또 예정이 돼 있습니다. 지난주 고용지표는 무난하게 좀 잘 넘어갔어요. 고용지표 때문에 뭐 시장이 발목을 잡는 일은 좀 없었고, 오히려 이제 시장의 호재로 좀 작용된 그런 모습인데, 일단은 미국의 CPI 이번 주 이제 화요일 날 예정이 좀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요것도 우리가 이제 단기적으로 영향을 줄 만한 이슈이기 때문에 좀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
일단은 뭐 지금 최근에는 뭐 유가라든지 이런 어떤 에너지 가격이 조금 올라와요. 물론 이제 천연가스 가격이 좀 하락해서 어느 정도 좀 상쇄를 시킬 수 있는 부분들이 좀 있었고, 지난번에는 부동산, 우리가 이제 쉘터 쪽이 사실상 좀 발목을 잡는 모습들이 좀 발생이 되긴 됐거든요, 지난달에는. 근데 이제 이번에는 과연 어떨지 한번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 미국이 사실 좀 빠르게 올라간 것도 맞기 때문에 이런 것들 때문에 시장은 좀 변동성이 나타날 수 있는 요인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미리 좀 대비를 한다면 뭐 크게 걱정할 만한 상황은 아니지 않나, 이제 그렇게 좀 생각이 좀 드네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수요일 날은 지금 보시면은 뭐 이더리움 덴콘 업그레이드, 뭐 미국 틱톡 강제 매각 법안 하원 표결, 뭐 이런 것들이 또 있는데 일단은 뭐 체크를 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오상헬스케어가 또 이제 신규 상장이 예정이 좀 돼 있고, 블루엠텍이죠. 상장 기업인데 신규 상장주죠. 보유매수 해제가 이제 한 18% 정도 좀 해제가 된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스페이스X 스타쉽 3차 발사가 또 예정이 좀 돼 있습니다. 목요일 날. 그래서 이것도 우리가 또 간단하게 좀 체크해 볼 우주항공 이슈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사우디 국방부 차관이 방한을 한다고 하는데, 방산주가 최근에 이제 흐름이 상당히 좀 좋았었잖아요. 근데 이제 뭐 카이라든지 우리나라 지금 뭐 KF21 뭐 보라매 이쪽에 대한 어떤 관심도 좀 있는 것 같아서 좀 기대감 요인으로서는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마드리갈 파마슈티컬스 메쉬 치료제 승인 여부인데, MASH라는 게 NASH, 우리가 이제 비알코올성 지방간 염, 요거 이제 치료제인데 전 세계적으로 아직까지 치료제를 만든 기업이 없습니다. 그래서 지금 요거는 우리나라 기업한테도 좀 기대감 요인이 좀 될 수 있겠지만, 처음으로 요 치료제 승인이 이루어질 거냐, 이제 요것들 우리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나라 관련주에서는 뭐 사실상 메쉬 치료제가 있다라고 하면, 그 개발 중인 기업이 있다라고 하면 지금 그 기대가 조금 나타날 수 있는 이제 그런 부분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. 뭐 에이프리바이오, GI이노베이션이라든지 요런 쪽과 그 다음에 지금 뭐 삼일제약 뭐 요쪽에 대한 어떤 기대감도 좀 있을 것 같습니다. 같이 좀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것 같고, 자, 그 다음에 이제 옵션 만기죠. 목요일에 이제 옵션 만기가 좀 예정이 돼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뭐 BTS B 신곡 발매, 뭐 물론 이제 기존에 녹음이 돼 있는 그런 부분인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쿠키런 데브시스터즈죠. 그래서 쿠키런 마녀의 성이 이제 좀 출시가 된다, 뭐 이 부분들 있고, 정기 주총에서는 뭐 기아나 다올투자증권이 또 주총 예정이 좀 돼 있고, 그 다음에 실적 발표는 어도비 요쪽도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. 일단은 뭐 세부적인 어떤 개별적인 이슈 말고는 크게 본다면요, 중요한 건 미국 CPI인데, 무엇보다 이제 중요한 부분들이 결국에는 조금 뭐냐면, 사실상 지금 요즘 시장에 있어서는 굉장히 좀 중요한 게 결국에는 AI 쪽이잖아요. 엔비디아. 그러니까 지난주 금요일날 마감된 뉴욕 증시는 1% 정도 상승하다가 하락 마감이 좀 됐습니다. 근데 이제 이렇게 하락 마감된 이유가 결국은 뭐냐면, 일단 애플은 좀 반등을 했습니다. 근데 이제 엔비디아의 변동성이 상당히 좀 커졌어요. 그래서 오히려 이제 엔비디아가 장중에 5% 정도 급등을 하던 흐름에서 장 막판에 이제 하락세가 이제 키워지는 그런 모습들. 그러면서 이제 한 마이너스 5% 정도로 좀 끝났거든요. 그래서 변동성이 10%가 좀 넘어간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일단은 시장에서는 이런 것들이 우려감이 조금 생길 수 있습니다. 물론 이제 많이 올랐으니까 아직까지 뭐 추세를 논한다라는 것 자체가 저는 좀 말이 안 됩니다. 물론 이제 이게 무조건 고점일 거냐 아닐 거냐 이 부분들이 좀 중요한데, 아직까지는 고점을 논할 만한 타이밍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 이유는 뭐냐면, 결국에는 지금 엔비디아가 주력으로 만들고 있는 제품이 H100이라는 거고, 그 다음에 지금 이 H100이 H200, 그 다음에 B100 출시. 그러면 H200은 올해 2분기 정도의 출시가 또 예정이 돼 있습니다. 정확한 날짜가 언제가 될지는 몰라요, 아직까지는. 근데 이제 H200에 대한 어떤 출시, 그 이후에 어떤 매출 성장에 대한 기대감, 그 다음에 무엇보다 중요한 건 B100이거든요. 그래서 이 B100 같은 경우도 올해 지금 출시가 될 것으로 예정이 돼 있는 상황에서 결국에는 가장 지금 성능이 좋다라고 지금 이야기가 나온 게 B100이거든요. 근데 그 B100이 이번에 GTC, 엔비디아 GTC 3월 18일부터 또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. 그러니까 GTC가 뭐냐면 결국에는 엔비디아가 지금 나 이런 기술을 갖고 있어 라고 해가지고 어떤 기술력을 뽐내는 그런 어떤 페스티벌 이런 것들과 이제 비슷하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결국에는 지금 엔비디아가 지난주 금요일날 흔들리긴 했지만 GTC를 앞두고 있는 상태에서 어떤 신제품에 대한 어떤 부분이라든지 기술 개발 진보라든지 이런 것들이 또 어떻게 나타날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무엇보다 중요한 건 B100에 대한 어떤 출시가 있고, 이게 지금 뭐 히트를 칠 거냐 말 거냐에 대한 어떤 결과치를 봐야만 저는 고점을 논할 만한 상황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시기적으로 아직까지는 사실 조금 뭔가 디데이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조금 이르다라고 좀 생각이 들기 때문에 금요일날 변동성이 있어가지고 아마 월요일날 내일 시장, 그 다음에 한 주 동안에는 불황 요인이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. 그로 인해서 또 이제 다른 어떤 바이오나 이런 것들이 상대적으로 또 돋보일 만한 상황도 있고, 왜 생물보안법이 이제 또 상원을 이제 통과를 했고, 그죠? 그 다음에 지금 뭐 암학회나 이런 것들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바이오라든지 밸류업이라든지 아니면 그동안에 못 간 업종들에 대한 기대감 요인들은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반도체가 조금 쉬어갈 만한 요인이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은 들긴 하지만 아직까지는 피크 아웃에 대한 우려감을 가질 만한 타이밍은 좀 아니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, 오히려 시장은 반도체가 만약에 이제 조금 더 어느 정도 쉴지는 좀 지켜봐야겠지만 조정이 좀 나타난다 라고 봐도 일단 다른 업종에서 그 빈자리를 메꿔줄 수 있는 어떤 분위기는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시장 분위기 자체가 너무 안 좋은 쪽으로 우리가 좀 바라볼 만한 이제 그런 어떤 타이밍은 좀 아닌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뉴욕 증시가 신고가, 그 다음에 뭐 일본, 그 다음에 유럽 증시가 신고가를 좀 보이는 상태에서 국내 증시는 아직까지 박스권에 대한 돌파도 안 됐습니다. 이런 흐름을 보면 남들 올라갈 때 우리나라 증시는 아직 많이 못 갔거든요. 물론 이거는 자금의 흐름이 더 중요해요. 지금 뭐 실적 대비 주가가 비싸냐 싸냐도 중요하지만 뭐 지금 사실상 미국이 올라가는 게 무조건 싸서 올라가는 건 아니란 말이죠. 그래서 선진지수가 먼저 강세, 그 다음에 이머징이 뒤따라가게 되는 그런 상태에서 국내 증시도 지금 오히려 기대감 요인들은 아직 좀 살아있고, 그 다음에 다른 업종, 특정 업종 하나가 약해도 다른 업종이 받쳐줄 만한 어떤 그런 기대감 요인들은 있기 때문에 시장 전체 그림이 지금 너무 안 좋아지는 그런 그림은 아닐 거고, 오히려 계속적으로 지금은 시소장세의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 시장은 좀 더 연장될 가능성이 높다. 그래서 저는 사실상 기본적으로 우리나라 실적 발표 아니면 적어도 뭐 미국 증시 뭐 실적 발표 아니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엔비디아나 이런 쪽의 어떤 신제품 뭐 B100 출시라든지 H200 출시, 그런 것들이 날짜가 픽스가 되고 결과치를 받아봐야만 어떤 명확하게 고점을 우리가 또 논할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 되지 않을까, 이제 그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변동성은 좀 나타날 수 있고 하지만 업종별로 그 빈자리를 계속 메꿔주는 어떤 시소장세는 펼쳐질 것으로 좀 보여지기 때문에 시장에 대한 우려감을 너무 크게 갖기보다는 트레이딩 관점에서는 항상 순환매를 나타낼 수 있는 그런 상황에서 나는 어떤 대응을 하면 유리할 것인가, 이제 그거에 따른 어떤 고민을 하셔야 되는 그런 시장이 아닌가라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내용은 요 정도로 좀 마치도록 하겠고요. 여러분들 일정 잘 체크하셔갖고 이번 주도 한 주 대응 좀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수고 많으셨고요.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. 성투하시기 바라겠습니다.